안녕하세요. 정보생생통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에게나 확대되는 지원금 및 복지 혜택을 전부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보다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돈이 받을 수 있는 건데 몰라서 못 받거나 바쁜 생활에 까먹고 못 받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보조금과 혜택을 놓치시는 부분을 해결할 전국민 복지 혜택이 곧 시행됩니다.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알려주는 비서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맞춤형 급여 안내란 전국민 남녀노소가 받을 수 있는 수많은 혜택과 지원금, 종류와 신청 시기를 알 수 없기에 한 번의 신청으로 혜택을 받을 시기가 오면 알려주는 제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꼭 신청하시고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셔서 혜택을 놓치는 일 없도록 하세요. 아동보육 분야는 가정양육수당, 0세부터 5세 보육료 지원, 아이돌봄 서비스 등을 제공하며 생활지원 분야는 기초생활보장사업 장애인연금, 기초연금 등을 제공합니다. 교육비 지원 분야는 초중고 교육비, 청소년 한부모 자립지원 등이 있으며 의료비 지원 분야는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 지원, 재난적 의료비 및 암 환자 의료비 지원 등이 있습니다. 임신출산 분야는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를 지원하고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저소득층, 기저귀와 조제분유 지원 등이며 감면 서비스 분야는 에너지 바우처, 전기가스, 통신료 등 할인을 보조해줍니다. 중요 순간마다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알림 제공해줍니다. 원하는 국민 누구나 신규 가입이 가능하며 신청은 온라인 복지로 홈페이지와 행정복지센터 방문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급여와 내가 받을 수 있는 급여를 추천받아 놓치는 혜택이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